스테파니 채널 구독과 글쎄요. 좋아요 그러니까요. 부탁드립니다.
자려고 하는데 갑자기 배송 도착이라고 하더니 에어팟 맥스 시켰어요. 너무 예뻐. 와. 미쳤다. 연구하고 올게요. 오케이. 됐다. 에이, 모르겠다. 이번에는 왼쪽도 쿠로미. 저는 어제 뮤지컬 다녀와가지고 갑자기 어제 인영이가 틱톡 라이브에서 뮤지컬을 가겠다고 하니까 갑작스럽게 어제로 가기로 하게 되었어요. 그래서 너무 정신이 없었으니까 영상도 많이 안 찍고 그냥
아니 오늘 보지도 않는데 왜 왔어?
이따 봐요.
너무 춥다 오늘. 응.
조심해요.
조심해, 조심해. 계단 조심하세요. 아, 집에 가, 집에 가, 추워. 맞네.
아, 추워.
어떡해? 너무 추운데? 조심해, 조심해. 조심히 들어가, 빨리.
잘 들어가요.
빨리, 빨리. 핸드폰 꺼, 추워.
잘 가요. 취업 고생했어요.
고마워.
일단 오늘은 뿌염하러 갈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뮤지컬 안 가니까 메이크업도 안 할게요. 피부를 좀 쉬게 하고. 어제 기분이 좋았어. 요플레 진짜 빠졌어요, 저는. <gasps> 어떤 거 더 어울려요? 이게 더 어울릴까요? 이게 더 어울릴까요? 아무래도 브라운색 예쁘겠죠? 짜잔! 부염하고 왔어요. 너무 깨끗해서 좋습니다. <laughs> 아까 밥 시켰는데 아직 안 왔어요. 저는 서브웨이 시켰습니다.
맛있네. 근데 당류가 0g이라는 게 말도 안 되는데. 밖에 다녀왔어요. 키토 김밥 사왔고요. 키토 명란 김밥을 먹을 겁니다. 계란 진짜 맛있다. 난방을 잘 안 켜거든요. 근데 올해는 진짜 참을 수가 없어서 드디어 어젯밤에 처음으로 난방을 <laughs> 켰어요.
이거 너도 리필이잖아.
너 도야?
아, 이런 거 오랜만이야. 와. 트레저도 일본, 아이콘도 일본.
짜증나네.
이타다키마스 해야지.
후쿠오카에 있어?
어.
어제 뭐지? 내가 그래서 올렸어. 코미와 했거든요.
맛있어?
어.
안 매워?
매워.
아.
응. 그래? 별이 될까봐 하루만 잠깐 멈춰봐. 비가 오잖아.
아, 비가 오잖아.
바람 불잖아. 지금 가면 위험하니까. 아니 진짜 아니 최애 파트만 불어 우리.
나 아, 세나랑 이한이가 왔거든요.
근데 사람 너무 많다. 웨이팅 찍어야 돼. 일단 찍어. 388팀이야. 거의 다 사람이야. 보여? 와, 무섭다. 사람 진짜 많다. 와, 근데 딸기 냄새가. 와.
대박이다. 맛있겠다.
밥값보다 비싸.
영수증 필요하세요?
너무 맛있어 보이는데 전 딸기 안 먹습니다. <laughs> PPL 아니에요. 나는 아메리카노. 오. 나 케이크 안 먹는 지 한 달 반 됐어.
와, 이번 겨울에 처음 먹어. 딸기.
아, 그래?
나 딸기 최애란 말이야.
근데 딸기는 겨울에 제철인가?
응.
올라가자. 한빈아. 우리 지금 붕어빵 찾으러 간 길인데 없어.
붕어빵 40분째? 거의 1시간 찾고 있어.
그니까 또 원점으로 돌아왔잖아. 아까 우리 여기서 나왔는데. 여기 차가 없으면 사진 찍으면 예쁘겠다.
올라가 그냥. <laughs>
뭐야? 진짜 개 귀엽다.
아니야, 못 봐.
어, 맛있어. 으악. 올리브영에서도 세일하길래 샀어요. 파니 스타일 좋습니다.
와, 눈이 와. 이따가 나갈 때 미끄럽겠다.
감동뿐만이 아니라 까투샤라는 이름의 신사극이 나오면서 우리나라의
이번 주 한 두 번째 뮤지컬 보는 중. 오늘도 뿌미트루.
안녕하세요.
진환아 사랑해.